자, 우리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인데요. 제가 오늘은 장을 한번 다 끝까지 보고 뭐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내용을 전달해 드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장이 전부 마감이 된 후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. 에코프로가 오늘도 또 빠졌어요. 마이너스 사 점 칠사 퍼센트대 하락. 솔직히 주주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참 답답하고 힘든 흐름이거든요. 어제 뭐 조금이나마 이렇게 좀 반등을 보여주면서 아, 뭐 이제 좀 숨통이 트이나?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뭐 다시 하락을 보여주니까 뭐 솔직히 마음이 무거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이 흐름을 보면서 와, 진짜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특히 뭐 이차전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다 같이 힘을 못 내고 있는 또 그런 상황에서 또 우리 에코프로도 똑같이 또 다시 약세를 보이니까 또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뭐 솔직히 공감을 하기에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입장이죠. 여기 보시면은 에코프로만 다 한 게 아니에요. 뭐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지금 싹 다 이 모양인데 뭐 지금 뭐 비엠을 보시던 뭐 포스코 퓨처엠을 보시던 엘엔에프를 보시던 뭐 지금 몸뚱아리 좀 크다고 떵떵거릴 수 있는 그런 애들인데도 저만큼의 하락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에코프로 보시면은 뭐 지금 십만 원 라인에도 간당간당하게 걸려 있어요. 뭐 깨기는 깨고 내려왔는데 뭐 요 정도면은 솔직히 아직 좀 유연하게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지 않나 싶고, 뭐 어쨌든 뭐 지금 이렇게 중요한 라인에서 뭐 위아래 갈림길 그 한가운데 서 있는 거는 맞으니까. 근데 뭐 이게 우리 에코프로 뭐 지금 그냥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. 이렇게 이차전지 전체가 약세를 보이게 한 그런 이유가 있는데 오늘 이 이유들하고 그런 전반적인 상황, 그 다음에 앞으로의 그런 방향성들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 그러니까 오늘 꼭 영상 한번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보시고, 뭐 오늘 분위기도 별로 안 좋은데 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거 제가 굳이 무리해서 부탁드리지 않을게요, 오늘은. 근데 오늘은 영상이라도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에코프로가 이렇게 또 빠지게 된 이유, 뭐 바로 이런 뉴스들 때문인데, 얼어붙은 전기차 수요, 엘지엔솔, 포드랑 구 점 육조 배터리 공급 계약 해지, 이런 식으로 기사가 올라오고들 있죠. 왜 엘지엔솔이 그 미국의 그 포드랑 맺었던 구조 육천억 원 규모의 그 전기차 배터리 장기 공급 계약을 이제 해지를 하겠다, 이런 식으로 공시가 올라온 거예요. 원래 계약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렇게 육 년 동안 진행이 될 예정이었고, 뭐 금액도 뭐 최근 매출액 대비해가지고 이십팔 퍼센트가 넘는 그런 규모였다고 해요. 그 폴란드 공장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그 유럽 시장에다 공급을 할 계획이었는데, 이제 포드가 차세대 전기 상용차 모델인 그 이트랜짓 개발을 중단하게 되면서 계약 자체가 아예 종료가 돼버린 거죠. 엘지엔솔 측에서는 그 정책 환경 변화하고 이제 뭐 전기차 수요 전망 조정 때문에 그 고객사가 일부 모델 생산을 중단했다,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어요. 뭐 그러니까 뭐 지금 전기차 수요가 얼어붙고 그 다음에 정책도 조금씩 속도 조절에 들어가면서 완성차 업체들이 이제 계획을 조금씩 바꾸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죠.
이 뉴스가 시장에 던져진 메시지 자체가 뭐 단순히 그 엘지 엔솔의 그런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그 전기차 전환 속도가 좀 늦춰질 수도 있다, 뭐 이런 신호로 받아들여진 거겠죠. 뭐 그럼 당연히 뭐 배터리 수요 증가가 당연히 속도도 둔화될 수밖에 없고, 그게 오늘 이차전지 섹터의 투자 심리를 좀 무너뜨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 에코프로만 빠진 게 아니라 뭐 비엠이든 그 포스코 퓨처엠이든 엘엔에프 뭐 이런 종목들도 다 같이 약세를 보인 거죠. 뭐 얘네들 뭐 대형주잖아요. 몸집이 크다고 떵떵거릴 수 있는 그런 애들도 결국에는 이런 뉴스 앞에서는 힘도 못 쓰는 거죠. 다만 이제 뭐 엘지 엔솔은 그 중장기 협력 관계는 유지할 계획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니까 뭐 포드랑의 관계가 아예 끝난 게 아니라 뭐 이번 계약은 뭐 단순히 그 일부 특정 모델에 한정된 거였고, 앞으로 뭐 다른 모델이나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서는 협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. 뭐 결국에는 오늘 하락은 뭐 단순히 에코프로만의 문제가 아니죠. 뭐 엘지 엔솔이 포드 계약을 해지했다는 그런 큰 뉴스들이 섹터 전체적인 그 심리를 흔들게 되면서 나오게 된 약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거를 뭐 보시면은 뭐 단기적으로는 솔직히 충격이 크죠. 안 클 수가 없어요, 이게. 근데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그 전기차 이에스에스에 대한 그런 수요들이 아직은 좀 살아있다. 이런 점들을 좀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. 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바로 또 어제 미국장이 조금 크게 좀 빠졌다는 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요즘 뭐 최근 들어가지고 뭐 미국장이 빠졌다. 그럼 이유가 뭐겠어요? 이제 무슨 뭐 수학 공식같이 나와요. 뭐 빠졌다고 하면은 에이아이 버블, 뭐 오늘 조금 빠지네? 그럼 또 에이아이 버블. 근데 좀 신기한 게 뭐 매번 결국적으로는 에이아이 버블이라고는 하는데 매번 또 생기는 그 이유는 또 달라요. 뭐 오늘이 뭐 이유야 뭐 이것 때문에만은 아니긴 한데, 뭐 이번에 뭐 어쨌든 그 미국이 빠져가지고 한국에도 영향을 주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 이유를 한번 좀 살펴보자면은, 뭐 블루아울이라는 그런 투자사가 그 오라클 투자 계획을 이제 철회를 하게 되면서 이제 에이아이 수익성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말들이 나왔고, 뭐 그걸로 엔비디아나 이제 알파벳이나 뭐 브로드컴 이런 이제 핵심 에이아이 기업들이 싹 다 빠졌어요. 근데 여기도 추가로 뭐 트럼프가 이번에 뭐 러시아, 베네수엘라에 대한 그런 압박들을 또 주게 되면서 국제 유가가 오르고 뭐 그게 다시 뭐 인플레이션에 또 반영을 할 수 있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나오면서 또 시장을 또 고꾸라지게 한 거고, 또 이제 뭐 고용 둔화 경고가 또 나오게 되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까지 또 얘기가 나오면서 이런 불안 요소들이 싹 다 겹치다 보니까 이제 나스닥 중심들로 이제 기술주들이 좀 더 크게 하락을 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 거죠. 근데 뭐 이게 막 엄청나게 막 부정적이다라고 막 보지만은 않았던 게, 이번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생각보다 좋은 실적들을 발표하면서 또 시간외 거래에서 이렇게 또 상승을 보여주고 올랐거든요. 이게 좀 그나마 뭐 한국이 덜 빠지게 만들 수 있게 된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그 저번부터 말씀드렸던 게 있잖아요. 그 에이아이랑 이차전지랑 또 엄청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. 뭐 지금 뭐 시장에서 보면은 에이아이가 흔들리면은 이차전지도 같이 흔들리고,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올라가면 또 이차전지도 같이 올라가. 뭐 이런 흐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뭐 결국에는 그 에이아이 서버를 돌리려면 전력이 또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죠. 그럼 그 전력을 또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그 이에스에스, 그러니까 그 에너지 저장 장치가 이젠 필수예요. 그러면은 그 이에스에스의 핵심이 뭐냐? 바로 또 이차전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에이아이랑 그 이차전지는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이제는 거의 한 묶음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같이 움직이는 구조라는 거죠. 이제 에이아이가 커지면은 당연히 전력 수요가 커지게 될 거고, 그 다음 전력 수요가 커지면은 당연하게도 이에스에스 시장이 커질 거고, 그 다음 이에스에스 시장이 커지면은 거기서도 너무 당연하게 이차전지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구조가 완성이 될 거죠. 근데 그래가지고 뭐 미국장에서 어제 그 에이아이 관련 악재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기술주들이 좀 빠지다 보니까 오늘 그 한국 시장에는 또 이차전지도 같이 흔들리게 된 또 그런 루트들이 나오게 된 거예요. 뭐 그래가지고 그 엘지 엔솔이랑 이렇게 포드 계약의 해지 뉴스가 던져진 것도 뭐 결국에는 이 흐름 속에서 조금 더 크게 받아들여진 거고요. 뭐 결국에 이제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에이아이랑 이차전지를 이제 따로 보지 말고 이거를 이제 같이 묶어가지고 한 흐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. 이제 에이아이가 흔들리게 되면은 이차전지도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고, 근데 반대로 에이아이가 되살아나게 되면은 그 이차전지도 같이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걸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. 뭐 그리고 어제 테슬라가 마이너스 사 점 육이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. 근데 이제 테슬라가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는 뭐 단순히 전기차 판매로만 보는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. 지금은 뭐 로봇이니 뭐 에이아이니 이런 걸로 싹 다 엮여가지고 올라온 기업이었고, 심지어 이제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빠질 때도 그나마 방어를 해줬던 게 그나마 테슬라였는데 결국 이번엔 무너졌죠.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넘게 빠진 겁니다. 뭐 사실상 뭐 글로벌적으로 그 에이아이나 그 로봇들의 이렇게 대장이라고 불리는 기업 중에 하나가 테슬라인데, 그 기업이 이렇게 빠졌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 투자 심리에 또 충격을 줄 수밖에 없어요. 여기에 또 중요한 게 로봇도 결국 이차전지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. 그 로봇이 움직이려면은 전력 공급도 필요하고, 그 다음에 그 전력 공급을 또 안정적으로 담아내는 게 또 배터리예요. 뭐 그래가지고 로봇 산업이 커지면은 배터리 수요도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. 그래서 테슬라 같은 그런 글로벌 로봇, 뭐 에이아이 대표 기업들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그 여파가 이제 단순히 기술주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런 이차전지 그런 투자 심리까지 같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. 뭐 그래서 결국 뭐 에이아이, 뭐 로봇, 이차전지 이런 것들이 모두 이렇게 싹 다 연결이 돼서 그렇게 움직이는 구조예요. 뭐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가 커지게 되면은 이에스에스가 필요하고, 또 로봇도 커지게 되면은 그 배터리가 필요하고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이차전지 그렇게 수요로 이어지게 되는 거잖아요.
그래가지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흐름들을 이제 따로따로 보지 말고 이걸 이제 하나의 큰 그림으로 다 같이 묶어서 이해하는 게 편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 결국에는 그 오늘 그 엘지 엔솔이랑 그 포드랑 계약 해지가 됐다는 그런 큰 뉴스가 나오면서 그 이차전지 전체의 섹터가 흔들리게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에코프로도 같이 약세를 보였던 그런 하루라고 볼 수 있는데, 거기에 미국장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 악재가 또 겹치면서 기술주들이 빠지게 되고, 그 다음에 테슬라들까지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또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이 된 또 그런 흐름들을 보였죠. 근데 우리가 뭐 여기서 이런 악재 속에서 조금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도 있어요. 먼저 엘지 엔솔이 그렇게 계약을 해지하겠다 그렇게 발표를 하면서도 중장기 협력 관계는 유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니까 이제 포드랑의 관계가 이렇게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이번 건은 그 특정 모델에 한정된 거였고 앞으로 뭐 다른 프로젝트에서는 협력을 이어갈 수 있다 또 이런 얘기가 된다는 거잖아요. 이건 장기적으로는 뭐 배터리 수요가 아직까지는 뭐 살아있다 또 요 정도로 볼 수 있겠죠. 아, 물론 뭐 악재인 건 맞아. 악재인 건 맞는데 뭐 특정 모델에 한정으로 안 한다는 거지 뭐 전부 이차전지 공급을 안 받겠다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. 아무래도 뭐 그냥 매출의 일부가 뭐 줄은 거지 앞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앞길이 막히고 뭐 그런 건 또 아니다 보니까. 뭐 그리고 어제 미국장 끝나고 보시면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또 생각보다 또 너무나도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또 시간외 거래에서 이렇게 많이 올랐죠. 뭐 결국에는 이게 뭐 실적을 딱 놓고 보자고요. 우리가 뭐 지금 에이아이 버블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잖아요. 뭐 얘네가 지금 너무 과대평가가 되어 있냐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는 걸 반증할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? 실적이에요. 뭐 이게 아닌데? 우리 실제로 이만큼 버는데? 해버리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거든요. 근데 실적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 지금. 근데 뭐 그래가지고 지금 에이아이 수요는 너무나도 강하다 이런 걸 보여준 거죠. 아직까지 뭐 에이아이가 살아있다는 거는 뭐 이에스에스 그리고 이차전지에 대한 그 수요까지 같이 살아있다는 그런 의미예요. 분명히 악재는 맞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로 너무 빠지는 거 저도 너무나도 화가 나요. 주주로서 너무나도 화가 나는데 뭐 사실 뭐 이런 기사들은 미리 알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저는 뭐 그나마 지금 좀 긍정적으로 이미 성장성이 열려있고 뭐 그래서 이미 악재 때려 맞을 거 지금 이렇게 한 번에 다 때려 맞자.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올라갈 때는 이런 악재들 이런 장애물 없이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라가 버리자 뭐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거든요. 오늘 뭐 우리가 시장에서 지금 봐야 될 거는 지금 십만 원 밑으로 내려온 이 구간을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되는데, 이게 뭐 사실 뭐 시장도 밀리고 그냥 악재가 너무 크게 돼가지고 밀린 거라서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살짝 유연하게 봐도 될 것 같거든요. 뭐 십만 원 밑에 있긴 한데 완전 저기 저 밑에 있거나 뭐 그러면은 당연히 다 깨진 건데 지금 요 언저리 라인에서 지금 지키고 있는 거라 가지고 조금은 유연하게 보셔도 될 것 같다.
만약에 한 십만 원 밑으로 빠진 게 맞고 뭐 다시 뭐 십만 원을 강한 저항 라인으로 보게 된다면은 그 십만 원하고 구만 원 딱 요 사이에 이제 요 사이를 박스권으로 만들면서 횡보를 할 수 있다. 이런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결국에는 오늘 뭐 단기적으로는 솔직히 좀 충격이 큰 하루는 맞지만 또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아직까지 그 에이아이, 그 로봇, 뭐 이에스에스 이런 것들이 연결된 그 이차전지 성장 스토리는 아직까지 살아있어요. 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단기 흔들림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조금 더 큰 그림을 보면서 좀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